신명기 이십 장 전쟁에 대한 준비. 너희가 적과 싸우러 나가서 말과 전차와 군대가 너희보다 많은 것을 보아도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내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는 싸움이 시작되기 전에 제사장은 백성에게 이스라엘아 들어라. 너희가 오늘 적들과 싸우려고 나왔다. 그러므로 겁을 내거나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고 놀라지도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가셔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고 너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하라 하였다. 그리고 지휘관들은 자기 백성에게 말하게 하라. 새 집을 짓고 집들이를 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그가 만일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집들이를 하게 된다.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라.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아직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그가 만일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먹게 된다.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라. 여자와 약혼하고 아직 결혼하지 못한 사람이 있느냐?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그가 만일 전사하면 다른 사람과 결혼하게 된다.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라. 또 지휘관들은 자기 백성에게 말하라. 두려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같이 낙담할까 염려된다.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부대를 인솔하게 하라. 너희가 어떤 성읍에 나아가서 치려할 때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원하라. 만일 그들이 너희 제안을 받아들이고 너희에게 성문을 열어주면 그들을 종으로 삼아 너희를 섬기게 하라. 만일 너희의 평화 제안을 거절하고 너희를 대하여 싸우려고 하면 너희는 그 성을 포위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시면 너희는 그 성의 남자들을 모조리 죽여라. 그러나 여자들과 아이들과 가축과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너희가 전리품으로 가져도 좋다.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빼앗은 물건은 사용해도 좋다. 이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 이곳에 있는 성읍이 아니라 이 민족에게 속하지 않은 성읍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라. 그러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유업으로 주시는 땅의 성읍에서는 숨쉬는 것 하나도 살려두지 말고 모두 죽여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헷족, 아모리족, 가나안족, 브리스족, 히위족, 여부스족을 전멸시켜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자기 신들에게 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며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어떤 성읍을 점령하려고 싸움을 벌여 오랫동안 포위하고 있을 때 그 성읍의 나무를 도끼로 찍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가 먹을 과일나무다. 너희가 싸울 대상은 나무가 아니다. 그러나 과목이 아닌 나무는 잘라서 성을 공격하는 데 필요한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을 함락시킬 때까지 사용하라.